주니 토니 꼬물 곤충. 주니 토니 아주 작은 내 친구 꼬물꼬물 곤충. 추피 추피 추피추 작게 더 작게 추피 추피 추피추 곤충만큼 작게 변신. 식물에 딱 붙어 즙을 빠는 진딧물 단물 쪽쪽 빨면 식물이 말라 죽지. 쪽쪽쪽쪽 쫙쫙쫙 꿀꺽. 쪽쪽쪽쪽 쫙쫙쫙 꿀꺽. 이파리가 시들시들 진딧물 노리는 배고픈 무당벌레 농사를 망치는 진딧물 잡아먹지. 으쌰 으쌰 위로 위로 공격. 냠냠냠냠. 으쌰 으쌰 위로 위로 공격. 냠냠냠냠. 진딧물이 후들후들. 이런 해로운 곤충 그냥 배고파서 먹는 것뿐이야. 우린 이로운 곤충이야. 이로운 해로운 곤충 우리도 배고파서 먹는 것뿐이야. 우린 습성을 따르는 것뿐이라고. 조용히 딱 붙어 피를 빠는 모기 피를 쪽쪽 빨면 간질간질 가렵지. 쪽쪽쪽쪽 쫙쫙쫙 꿀꺽. 쪽쪽쪽쪽 쫙쫙쫙 꿀꺽. 물린 데가 간질간질.
먹이를 노리는 사냥꾼 잠자리 피 빨아먹는 모기를 잡아먹지.
슝슝슝슝슝슝슝 공격! 냠냠냠냠. 슝슝슝슝슝슝슝 공격! 냠냠냠냠. 모기는 삐질삐질. 이로운 해로운 곤충 그냥 배고파서 먹는 것뿐이야. 우린 이로운 곤충이야. 이로운 해로운 곤충 우리도 배고파서 먹는 것뿐이야. 이로운 해로운 곤충 우리 모두 모여 함께 살죠. 다양한 곤충. 퀴즈 타임! 무당벌레는 진딧물을 잡아먹을까요? 정답은 O! 무당벌레는 진딧물의 천적으로 특히 산란기에는 백 마리 이상의 진딧물을 잡아먹기도 한대요. 잠자리는 식물의 진액을 빨아먹고 살까요? 정답은 X! 식물의 즙을 빨아먹는 건 진딧물이죠. 멋진 사냥 실력을 가진 잠자리는 파리, 모기, 나비 등 살아있는 곤충을 잡아먹고 살아요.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추피 추피 추피추! 구독과 좋아요.